안녕하세요. Basic Grammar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조동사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데 오늘 must, must라는 조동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must의 뜻 중에 뭐뭐임에 틀림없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자, 여기 그림을 한번 보시죠. Lauren's not at work today. 로렌이 오늘 일하러 안 나왔네요. 아, she must be sick. She must be sick. 어, 아마 아픈 것임에 틀림없어요. 아픈 것임에 틀림없어요. 뭐 이렇게 어제 보니까 그 몸 상태가 안 좋았는데 오늘 안 온 거 보니까 she must be sick. She must be sick이라는 것은 I'm sure she is sick. 아, 분명히 아픈 거예요. It is clear that she is sick. 아마 아픈 걸 겁니다. 그래서 must 어, 하고 동사 원형이 왔을 때 뭐뭐임에 틀림없다. We use must when we believe that something is true. 그래서 무엇인가가 사실이라고 생각할 때, 물론 이제 백 퍼센트 어, 확실한 건 아니죠. 뭐뭐임에 틀림없다. It's evening. 저녁입니다. And you haven't eaten anything at all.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You must be hungry. 아유, 배고프심에 틀림없습니다. 어, 여기 you haven't eaten 현재 완료죠. 그래서 하루 종일 어, 아무것도 안 먹었다. 그렇죠? My brother has worked at your company for years. 어, 제 brother가 당신 회사에서 어, 수년 동안 일해 왔습니다. 어, 일했습니다. You must know him. 어, 아마 아실 거예요. 아, 아실 것이면 틀림없습니다. My friends have the same zip code as you. Zip code, 어, 우편번호를 zip code라 그러죠. 우리나라는 지금 다섯 자리죠. 그래서 내 친구들이 어, 너랑 우편번호가 똑같아. They must live near you. 어, 그 친구들이 네 근처에 삶에 틀림없어. 그렇죠? Zip code가 같으면은 거의 같은 동네니까요. 자, 전화의 상에서 This isn't John. I'm sorry. I must have the wrong number. 어, 존이 아니세요? 어, 죄송합니다. I must have the wrong number. Wrong number. 전화 잘못 걸 때 이런 표현 쓰죠. 그래서 제가 전화 잘못 거는 게 틀림없습니다. I must have the wrong number. 어, 제가 함에 틀림없습니다. 요거를 우리 must가 뭐뭐 해야 한다 의무를 나타낸다고 해서 I must have the wrong number. 나는 잘못된 전화를 전화번호를 걸어야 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걸었음에 틀림없다. 어, 이런 뜻이죠.
이, we use must not 어, when we believe that something is not true. 그래서 반대로 뭐뭐가 아님에 틀림없다. The phone rang eight times and Megan didn't answer. 여덟 번 어, 울렸는데 미건이 대답을 안 해요. 전화를 안 받네요. She must not have her phone with her. 아, 이게 mobile phone인가 보군요. 그래서 그녀는 어, 그 전화기를 가지고 있지 않음에 틀림없어. 가지고 있지 않음에 틀림없어. Miguel takes the bus everywhere. 미구엘은 어, 어디 가든지 버스를 탑니다. He must not have a car. 아마 차가 없, 없음에 틀림없어. He must not have a car. 그렇죠? The Silvas are always home on Fridays. They must not work then. 음, 실바 가족은 the하고 s가 붙으면요. the하고 s가 붙으면 그 가족을 뜻하죠. 실바 가족은 어, 그 금요일이면 항상 집에 있습니다. They must not work then. 아마 음, 금요일에는 then 그때 금요일에는 일이 없음에 틀림없습니다. 일이 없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must not은 뭐뭐가 아님에 틀림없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더 잘 아는 must는요, 어떤 해야 되는 의무입니다. You must do something. It is necessary. 필요하다는 거죠. Workers must wear safety glasses. 어, 공사장에 일하다 보면 막 뭐가 튀어가지고 잘못하면 눈에 들어가서 실명을 할 수 있으니까 workers, 일하는 사람들은 must 해야 됩니다. Wear, 입어야 됩니다. 또는 써야 됩니다. Safety glasses, 안전 어, 안전 안경을, 안전 안경? 아, 무슨 다른 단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안경을 항상 어, 착용해야 합니다. You must eat well if you want to be healthy. 건강하려면 잘 먹어야 합니다. 자, 여기 뭐뭐임에 틀림없습니다가 아니라 뭐뭐 해야 합니다입니다. They are in a dangerous situation. 어, 그들은 지금 위험한 상황이야. They must be careful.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Workers must wear safety glasses at this machine. 이 기계 앞에서는 안전 안경을 착용하셔야 합니다. In the United States, you must be eighteen to vote. 어, 미국에서는 어, 투표, vote, 투표하기 위해서는 열여덟 살이 되어야 합니다. You must have a passport to travel outside your country. 자, 내 나라 밖으로 국외 여행을, 해외 여행을 하려면 you must have a passport. 여권이 있어야 합니다. 아, 여권뿐만 아니죠. 어떤 나라는 비자도 있어야 됩니다. 안 그랬다가는 어, 쫓겨나죠. 그래서 you must have a visa for some countries. 어떤 나라에는 비자까지 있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뭐뭐 했었어야 합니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뭐뭐 하는 게 필요했습니다 할 때는 must의 과거를 쓰는 것이 아니라 had to. 어, 원래 must랑 have to가 같은 뜻이거든요. 그래서 have to의 과거형인 had to를 씁니다. They were in a dangerous situation. 그들은 어, 아주 위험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They had to be careful. 어, 그래서 굉장히 조심했어야 합니다. 했어야 합니다. 과거에 그렇게 해야, 했어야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어, they must be careful 이렇게 must를 쓰면은 이게 과거형인지 현재형인지 모르죠. 그래서 had to를 쓴다. We had to wear safety glasses when we visited the factory last week. 지난주에 공장을 방문했을 때 안전 안경을 썼어야만 했습니다. 할 때는 had to입니다. You must not do something은 하지 마라. 강하게 말한 거죠. Bicyclist must not ride on the sidewalk. 자전거를 타는 사람은 보행자 도로에서는 타서는 안 됩니다. Bicycle, bicyclist. 어, 자전거 타는 사람은 must not ride. 타면 안 됩니다. 어디에? On the sidewalk. 어, 보행자를 위한 옆길, 옆 곁길은 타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보행자랑 같이 부딪힐 수도 있고. 그래서 보행자 도로는 타면 안 됩니다. You must not be late for school again. 너 다시는 학교에 늦어선 안 된다. Must not, 뭐뭐 해서는 안 된다. 굉장히 강한 표현이죠. 뭐뭐 해선 안 된다. 그래서 어, must에 대해서 뭐뭐임에 틀림없다, 뭐뭐 해야 된다. 부정문은 must not, 뭐뭐 해선 안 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네, 이 이런 표현들도요. 음, 쓸, 쓸 때가 많이 있어요. 딱 보니까 피곤해 보인다. 어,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hungry. 배고파 보인다. 아, 그럴 때 must 추측, 강한 추측으로 쓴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